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토이쿠예요. 토이쿠가 새롭게 게임 채널로 태어났어요. 오늘부터 신비아파트 고스트워를 시작으로 다양한 게임을 보여드릴게요. 준비되셨죠?
지금 고스트워를 시작하면 너무 늦은 거 아닌가요?
아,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저는 지금 시작해도 충분히 재밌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벌써 시즌 쓰리던데.
시즌 쓰리? 그런 소리는 던져버리고 이거 보세요. 주는 게 너무 많아요. 뭘 주는지 한번 볼까요? 구매 버튼 누르고 다른 게임에 비해서 무료로 주는 아이템이 많거든요. 캡슐에서 뭐 나온지 한번 볼까요? 자, 갑니다. 자, 어, 골드도 주고요. 그리고 고스트 하나, 둘, 그리고 와, 금돼지까지. 어? 또 줘? 네 개? 와, 네 개나 줘요. 이 정도면 정말 혜자 아닌가요?
뭐 나쁘진 않네요. 무료로 많이 준다고 하는데 또 어떤 걸 주는데요?
어떤 걸 또 주냐고요? 어디 보자. 여기 베이직 캡슐 또 무료잖아요. 또 한번 구매. 자, 한번 봅시다. 이번엔 또 뭐 줄지. 나와라. 얍! 음. 또 골드. 그리고 고스트 하나, 둘, 셋. 와, 대박이에요. 아까 캡슐이랑 그렇게 차이가 별로 안 나거든요. 와, 이런 식으로 계속 주는데, 오, 여기 또 있어요. 맞춤 추천. 여기 보면은 오, 베이직 캡슐 또 무료로 준다고 하네요. 다시 한번 구매. 자, 터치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출발! 이번에도 골드, 그리고 와, 벽수기, 그리고 오, 금돼지, 금돼지 렙업했고요. 불가사리까지. 와, 이 정도면 나쁘지 않죠? 그리고 이모티콘 한번 눌러보면은 여기는 아, 다 보석을 써야 되는데 필요 없죠. 주얼도 돈 주고 사라고 하는데 어, 코인, 코인 쪽에 보면은 광고 코인이 보이거든요. 이것도 무료니까 여러분들 틈만 나면 한 번씩 눌러주세요. 메달샵 여기는 아직 못 사는 것 같고요. 우편 한번 보면은 오, 출석 체크부터 또 베이직 캡슐 세 개나 줬어요. 하나씩 한번 까봅시다. 일단 이거부터 자, 터치 눌러보고 오호, 골드. 어? 오, 주얼 추파카브라, 그리고 와, 벽수기까지. 이렇게 되면은 베이직 캡슐에서 다섯 개나 나온 거거든요. 어, 이 정도면 진짜 잘 나왔죠. 한번 또 까볼까요? 어, 잠깐, 이십 개 모였는데 또 뭐가 생겼어요. 저건 좀 이따 보고요. 이거부터 자, 코인, 그리고 고스트 하나, 둘, 셋. 오, 또 렙업. 대박, 대박. 그리고 이번에 또 한번 보면은 미션에서 베이직 캡슐을 이십 번 개봉했기 때문에 스페셜 캡슐 이것까지 줘요.
오, 진짜 많이 주긴 하네요. 미리 현질한 건 아니겠죠?
에? <laughs> 현질한 거 아니냐고요? 이 캡슐 다 무료로 받은 거예요. 계속 까면 깔수록 자꾸 뭘 줘요. 그리고 여기 보세요. 여기 또 미션이 있는데 이거 까면은 코인, 소울, 와 대박. 와 진짜 많이 받았죠? 그리고 우편 아까 못 깠던 거 한번 또 까볼게요. 자, 뭐 나오죠? 코인, 그리고 골묘기, 네비로스, 와 치동기까지 이렇게 받으면 와 너무 많이 받았어요. 다 깐 거 아니냐고요? 여기 보면은 소울 패스가 있거든요. 스페셜 패스. 저는 이거 사가지고 추파카브라랑 그리고 코인 뭐 여러가지 아래에 있는 부분은 현질하면은 다 얻을 수 있어요. 여기서 혜택을 보면은 여러가지 잠금 해제도 있고요. 이미지도 있고, 저는 제일 마음에 드는 게 고스트랑 스킬 강화 비용 할인! 와 이거 대박이잖아요. 자, 랜덤 지피 받아보고요. 오호, 객기 객기. 자, 그리고 스페셜 캡슐. 와 이거는 잘 나오잖아요. 좋은 거 나와라! 코인, 그리고 추파카브라, 금돼지, 와 어둑신이. 오, 야 지금 이렇게 많이 좋은 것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하루 종일 캡슐만 까네요. 게임은 언제 해요?
아 맞다, 게임해야죠. 바로 시작! 바로 경기 시작됐죠. 경기가 시작되면은 어 저는 일단 아래쪽에 귀여운 구미호 하나 소환하고요. 바로 소환할 수 있는 일 코스트 벽수기 뒤에 붙여주면요, 구미호가 조금 딜이 부족하더라도 뒤에서 조금씩 딜을 보충해주는 벽수기 때문에 아래 라인이 단단해졌죠. 시도스가 중앙에서 공격을 하고 있는데 치동기보다는 어 제가 보기에는 조금 몸빵을 할 수 있는 당목귀, 당목귀 소환해가지고 최대한 버텨주면서 시간 끌기랑 밀어줄 수 있는 탱커. 자, 아래쪽 라인 꾸준히 밀고 있죠. 자, 여기서 조금 더 힘을 실어주려면 아래쪽에다가 살음기를 지원해 주는 거예요. 이게 사거리가 엄청나기 때문에 원거리 둘에 탱커, 구미호까지 이렇게 되면은 아래 라인은 거의 정복했다고 보면 될 것 같거든요. 자, 그리고 중앙 라인에 한번 힘을 실어 봅시다. 자, 쓸모없는 스킬 이런 것들은 빨리빨리 써버리고요. 제가 레벨이 낮기 때문에 저런 것들은 어쩔 수 없이 지금까지도 갖고 있거든요. 어, 중앙에다 힘을 실어주려고 했는데 위에 금돼지가 나타났어요. 다시 한번 당목귀로 갔다가 시간을 끌어주면서 버텨주고요. 자, 번개를 한번 쳐볼까요? 번개 치면은 위에 라인이 좀 세졌죠? 이때 위에다가 블랙아이드랑 벽수기까지 다시 한번 소환하면서 윗라인이 진짜 단단해졌어요.
어, 어, 파괴된 아래라인의 흑진기 보는데요.
걱정 마세요. 이럴 때는 아까 말했듯이 당목귀를 소환해가지고 시간만 끌어주면 되거든요. 자, 중앙 계속해서 밀어주고요. 일 라인이랑 이 라인 계속해서 공격하면 되거든요. 아래쪽에는 당목귀끼리 싸우기 때문에 시간 계속해서 끌어주면 됩니다.
지금 시작한 초보 맞나요? 조금 실력 인정해드릴 만하네요.
<laughs> 아직 늦지 않았어요. 이제 막 시작한 저도 있는데 여러분들도 같이 해요. 그러면은 여러분들도 세지고 저도 세지고 늦지 않을 수 있어요. 자, 중앙 라인 파괴했고요. 위에 라인 조금만 더 때리면, 자, 고스트워! 이렇게 되면서 첫 번째 경기를 제가 이겼거든요. 세 가지 타워를 전부 부셨기 때문에 점수도 또 세요. 자, 다음 경기 한번 해볼까요? 자, 다음 경기는 뭐를 소환할까요?
추파카프라를 소환해주세요. 한번 보고 싶어요.
어, 저랑 조금 마음이 통한 것 같은데요? 조금 기다렸다가, 자, 추파카브라 소환하고요. 오, 금돼지랑 객기랑 왕돼지 두 명이 어, 일 라인이랑 삼 라인에서 같이 오기 때문에 이거 이길 수 있을까요? 이거 추파카브라 어려울 수 있으니까 시동기 뒤에 바로 붙여줘가지고 지원사격! 어? 윗라인에 금돼지는 이기는 느낌 들죠? 자, 중앙라인도 와, 추파카브라 이거 진짜 세죠? 자, 윗라인에 조금 더 힘을 실어주기 위해서 당목귀 소환해주고요. 자, 그리고 바로 뒤에 벽수기까지 붙여주면서 윗라인을 굳건하게 만들어요. 자, 그리고 중앙라인 계속해서 추파카브라 혼자서 실력을 엄청 쌓고 있거든요. 어, 아래 이드라. 어, 추파카브라를 적으로 만들었어요. 저런 스킬을 갖고 있는 좀 특별한 적들이 있거든요. 저런 것들은 조금 조심해야 됩니다. 자, 중앙라인 힐을 주니까 추파카브라가 조금 더 오래 버텨주고 있고요. 와, 혼자서, 와, 중앙을 체력이 칠백밖에 안 남게 혼자서 파괴하고 있어요. 구미호 소환했는데 바로 전기 맞았죠. 하지만 구미호는 거둘 뿐 추파카브라가 혼자서 중앙을 다 파괴를 하고 있습니다. 자, 구미호가 마무리 쳐주러 왔죠. 데미지가 어마어마하고요. 아래 라인 파괴하면 되는데 블랙아이드가 마지막 소환되면서 고스트워! <laughs> 이렇게 되면서 두 번 연속으로 이겼거든요. 타워를 세 가지 모두 부셨기 때문에 점수도 높고요. 오호, 브론즈 리그 우승을 축하합니다. 하루에 한 번씩 할 수 있거든요. 코인 보상이 오십 개를 주는데 적은 수치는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꼭 한 번씩 즐겨주세요. 와, 게임 몇 판 했다고 근거리 고스트 캡슐 이거 또 깔 수 있는데, 자, 뭐가 나오는지 볼까요? 오, 코인, 불가사리, 청목형형, 그리고 추파카브라. 와, 렙업까지. 스페셜 코인 한번 또 까볼게요. 자, 와, 팔십육. 삼백까지 주기는 하는데 그래도 팔십육이면 어, 낮은 수치인가요?
네, 낮은 수치 맞아요. 최소 백 넘어야 좋아할 수 있는 거죠.
<laughs> 그렇다고 하네요. 자, 코인, 그리고 골묘기, 불가사리, 흡진기까지. 오, 좋아요. 이렇게 되면서 어, 잠깐만요. 여기 룰렛이 있는데 룰렛 광고 한번 보면요, 다시 한번 또 광고 보상을 받을 수 있거든요. 이거는 거의 삼 분마다 받을 수 있어요. 어, 뭐야? 사십삼이나 준다고? 아까 우승 상금으로 오십밖에 못 받았었는데?
크크루 빙뽕 크크크.
<laughs> 그래도 억울하진 않아요. 계속해서 캡슐 까면 되니까요. 여러분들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